안녕하세요. 한민시장의 역사를 재미있게 알아보는 코너 한민사피엔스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게 된 MC 박건무고요. 이번 시간은 한민시장의 형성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저와 함께 대화를 나눠주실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민시장에서 무려 30년 동안 운영을 해오셨던 대광 건어물 사장 전병구 사장님 옆에 와 계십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인상이 너무 좋으십니다.
인상은 <laughs> 잘 봐주셔서 그렇죠. <laughs>
이게 시장에서 일을 오래 하시는 분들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얼굴이 환합니다. 약간 부처님 느낌.
아유, 너무나
<laughs> 인자한 모습을 많이 띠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그런 분들이 오래 장사를 하시면서 단골을 많이 유지를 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옛날과 달라가지고요.
네.
지금은 그래도 웃으면서 서로 장사를 하려고 노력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인상들이 많이 좋아졌다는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한민시장이 어떻게 생겨나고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잘 알고 계시겠네요.
<laughs> 예, 우리 33년 전에는요, 우리 시장이 논두렁이었어요, 사실은.
네. 아,
그래서 뒤에는 논이었고 우리 통로에는 비포장도로였고요. 그래서 그때는 비만 오면은 그냥 흙탕물이 완전 몸을 버리고 이렇게 했던 그 시장입니다.
어,
그런 시장인데도 한민 쇼핑센터라는 데가 좀 컸어요. 그래서 대전시에서 많이 알아줬어요.
음,
그래서 그 쇼핑센터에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여기에 그 노점상들이 많이 유치가 됐습니다.
음, 음,
뒷골목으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생긴 것이 이 한민시장입니다.
어,
그때 당시로 봤을 때는 참 엄청났었죠.
어.
지금은 참 많이 발전됐습니다. <laughs>
그 한민 쇼핑센터라고 하셨는데 그 앞에 노점상들에서 운영을 하시던 분들이 한민시장이 된 건지 아니면 이제 그 쇼핑센터에 계신 분들도 같이 내려와서 이게 형성이 된 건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그렇죠. 쇼핑센터 사람들도 몇 명은 이리 유치되고, 우리 한민시장에서는 물건을 참 싱싱한 걸 팔았어요, 처음부터.
음,
그래서 많이 유명해졌던 건 사실입니다.
어, 음,
그 덕분에 발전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체가 생기고, 단체가 생기다 보니까 도로 포장도 하게 되고, 도로 포장하다 보니까 장사가 좀 더 잘 되니까 천막을 쳐서 장사를 했어요.
어,
한 30m 간격 우리 집 앞에다 천막을 쳐서 이렇게 장사도 하고 했었는데요.
어,
그 천막을 치고 하다 보니까 그걸 또 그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신고가 들어가서 구청에서 와서 철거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청에서도 인정을 좀 해줍디다.
어, 아,
그러다 보니까 아케이드가 생긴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전국에 아케이드 공사를 해가지고 장사를 시작한 것이 그 유래가 아니었었나 또 싶어요.
네. 음.
왜냐하면은 우리 앞에 30m만 그 천막을 쳐놓고 장사를 하니까 뜨거우니까 사람들이 다 그늘로 들어와서 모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 잘 되니까 자꾸 더 확대하다 보니까 민원 들어가고 그러다 철거도 하고 이렇게 하다가 했었는데 지금은 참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게 한민 쇼핑센터도 그렇고 한민시장도 그렇고 이게 한민이라는 이름이 처음에는 한민이라고 불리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붙게 됐는지 그게 되게 궁금해요.
네. 네, 처음에는 이게 삼천시장이라고 이름이 졌었어요. 제가 오기 전에 한민 쇼핑센터가 이름이 많이 알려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건 아니다.
네.
이건 이 부근의 건물이 잘 되면은 그 건물 그 이름을 같이 따서 이 지역을 더 발전시켜야 된다.
네.
그래서 이름을 한민재래시장이라고 이름을 주었습니다.
아, 지었다고 하셨는데 혹시 사장님께서 직접 지으신 이름이 한민시장인가요?
예, 이름은 제가 지었어요.
와, 대단하다.
삼천시장이라고 했는데 이건 말이 어색하고 누가 물어봐도 삼천시장이라면 알지를 못해요.
네. 네.
그래서 이건 이름은 그래도 대중적으로 알기 쉽고 또 잘 편안하게 부를 수 있는 것이 이름이 아닌가 싶어서 한민시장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한민시장이라고 이름이 됐어요. 지금은 뭐 대전 어느 지역에 가서도 한민시장이라면 모르는 데는 없지 않습니까?
아, 맞죠, 맞죠.
<laughs> 자부심을 느낍니다.
<laughs> 되게 뿌듯하시겠어요.
<laughs> 네.
한민시장이 처음에는 이렇게 논밭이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이게 한민 쇼핑센터를 더불어서 이게 좀 더 활성화되게 된 계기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노점으로 앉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장사가 좀 어장이 되다 보니까 IMF가 왔어요.
네.
그때 IMF가 왔을 때에는 장사가 이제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건물주들을 다 불러가지고 회의를 해가지고 우리가 살아남아야 되겠는데 협조 좀 해주시오.
네.
제가 그걸 권고를 해봤습니다.
어,
건물주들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조금씩 월 얼마씩만 좀 우리한테 지원 좀 해주시오.
음.
그래가지고 그때 건물주들한테 지원받고 우리 자체적으로 장사가 안 되니까 지원해가지고 반반 부담해가지고 셔틀버스를 두 대를 돌려가지고 대전 시내를 그진 다 돌다시피 했어요. 서구에는.
셔틀버스요?
예예. 그래서 전국의 재래시장에 셔틀버스는 없을 거예요.
오,
그렇게 우리가 몇 년 동안 움직이다 보니까 그것도 또 다른 데서 또 말이 많더라고요.
당연하죠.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셔틀버스를 없앴죠. 그러면서도 시작은 이미 이제 이름은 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잘 돼가기 시작했던 겁니다.
네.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았나요? 셔틀버스를 운영하는데.
셔틀버스를 운영하니까요.
네.
이거 뭐 무법이니 뭐니 또 그것도 다 있어요. 다른 데서.
<laughs>
그런 여러 가지 참 고난이 많았어요. 옛날에는.
아, 그러면 다른 활성화가 된 그런 이야기가 또 있을까요?
장사는 잘 되는데 차가 될 골목이 없었어요.
아,
차를 대야 되는데 차가 못 대는 거예요.
네.
아, 이거 차를 대야 되겠구나. 차를 주차할 데가 있어야 되겠구나.
네.
해서 주차장을 만들려고 3년 동안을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음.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찾아다니고 중기청 찾아다니고 옛날에는 그 쉽지 않았어요, 이게. 어떻게 하다가 24면 1차 주차장을 만들었죠.
아, 주차장.
예, 예. 그래서 거기에 외부에서 차들이 들어와서 주차를 할 수 있으니까요.
음.
우리 시장이 활성화가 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제 시장 상인들도 손님 좀 많아지거든요. 그러면 2차로 더 확대를 해야 되는데 그 확대할 능력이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중기청에 부탁도 해야 되는데 1차를 해줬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그때 당시 상인대학 교육을 우리가 신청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상인대학 교육을 1차, 2차, 3차까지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시장이 전국에서 모범시장으로 인정을 받아가지고 장관상도 받고 상을 많이 받았어요, 우리가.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국회의원님도 구의원, 시의원들이 많이 단합해가지고 중기청 찾아가고 이래가지고 우리가 2차, 3차 주차장이 확보가 돼가지고 지금은 주차장이 확보, 아직도 부족은 하지만 그래도 아쉬운 대로 있기 때문에 우리 시장이 활성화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아, 한민시장이 이게 커지게 된 계기가 또 주변에 또 아파트 단지가 정말 많잖아요.
네.
네, 이제 상인분들이 왜 장사를 시작하게 됐는지에 대해 여쭤보고 나면은 다들 주변에 있어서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한민시장만의 어떤 매력, 그런 게 뭐가 있을까요?
우리 시장의 매력은요, 신선한 물건을 갖다가 최대한 싸게, 친절하게, 예를 들어서 물건을 반품이 들어온다 할 때에는 기꺼이 받아주고 그 사람이 다시 왔으니까 그 사람의 그 교통비로 내가 상품을 약간 1, 2천짜리라도 하나씩 이렇게 다시 제공해드리고 현금으로 보상해주고 하면은 그분은 우리 단골이 된다.
네, 네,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시장 상인들이 부드러워지잖아요.
네.
그래서 더 활성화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그 한민시장을 찾아주시는 분들이라든지 함께 일을 해주셨던 이제 한민시장 상인분들에게 뭐 한마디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우리 한민시장 임원들은 협조가 잘 되고 있어요. 진짜 감사하죠. 자기 사업을 하면서 임원이라고 10원도 안 받고 열심히 뛰는 거 보면 정말 감사하고요. 진짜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장을 찾아주시는 우리 주변의 그 우리 손님들 진짜 감사합니다. 우리가 보답할 수 있는 건요, 제일 좋은 걸로 보답하겠습니다. 마음 놓고 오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앞으로 한민시장이 더 복받고 더 좋은 품질로 서비스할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노력해 주셔서 한민시장이 더 부흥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민사피엔스 첫 번째 이야기, 한민시장의 형성에 대하여 함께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요, 더 재밌는 이야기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채널 고정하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박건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